몇 년째 이 경기를 또 치르고 있는 팀으로서 오늘 경기에서 좀 본인들의 잔뼈 굵은 축구를 좀 펼쳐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FC투게더의 선발 명단 살펴보겠습니다. 강인기 골키퍼 장갑을 꼈고요. 4명의 수비라인 조혜민과 염성민, 이건석, 백용석 선수입니다. 그 위에 김민규 선수가 수비라인을 보호하겠습니다. 이선자원 4명, 황태훈과 김도영, 사승철, 신청민 선수입니다. 최전방 양재훈 선수가 출전하겠습니다. 성동구 FC투게더는 윤영웅 감독이 팀을 지도하고 있고요. 강동구 ARTSOCCER 방지훈 감독이 선수로서도 출전을 하겠습니다. 골키퍼 이강민 선수가 골대를 지킵니다. 임채민과 한민, 우청식, 김우정 선수가 수비라인 구축했습니다. 그 위에 김지훈과 원혁진. 계속해서 또 라인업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팀의 전반전 경기 출발합니다. 전후반 각각 30분의 경기 시작됐습니다. 신청민 선수가 준비합니다. 프리킥 오른발 슈팅 휘어져갑니다. 골대 위쪽으로 지나갑니다. 신청민 선수의 슈팅이 크로스바 위쪽으로 벗어났습니다. 자, 그럼에도 좋은 슈팅 감각을 보여줬던 FC투게더의 신청민 선수였습니다. 측면 공간, 좁은 공간에서 볼을 지켜냈습니다. 이상목 선수가 빠져나오면서 전방으로 투입됐습니다. 앞쪽으로 치고 달립니다. 박스 안쪽으로 들어가려는데요. 아하, 수비가 이 공간을 좁혀 들어왔습니다. 측면으로 찔러줍니다. 속도 붙습니다. 앞쪽으로 신청민 뛰어가 봤는데요. 수비 커버가 들어왔습니다. 한민 선수가 잘 막아내면서 위기를 넘겨내는 강동구 아트사커입니다. 오른발 크로스 올라갑니다. 오, 앞쪽에서 들어갑니다. 두 팀의 경기 선취골이 터집니다. 골키퍼가 막아냈지만 김도영 선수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김도영의 선취 득점, FC투게더가 1대 0으로 앞서갑니다. 이강민 골키퍼가 앞쪽으로 붙어줍니다. 아하, 받아놓는 과정에서 터치라인 아웃. 또 한번 공격권이 FC투게더에게 넘어갑니다.
이건석에 넘겨준 볼 띄워보냅니다. 자, 앞쪽으로 이동합니다. 박스 안쪽까지 들어왔습니다. 등을 지면서 계속 버텨봅니다. 오른발 슈팅! 골! 추가골이 터집니다. 자, 양재훈 선수의 오른발 강력한 슈팅. 골대 안쪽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양재훈의 추가골, 스코어는 2대0. FC투게더가 ARTSOCCER를 앞서갑니다. 사실 선취 득점도 양재훈 선수의 발끝에서 출발을 했는데요. 이번에는 크로스보다는 가까운 거리에서 각도가 많이 없었는데 슈팅 기회를 만들어봤습니다. 자, 이상목 선수가 뛰어들어갔는데요. 박스 안쪽 끊겼습니다. 이상목 짧게 연결합니다. 방훈이 뒤로 물러줬고요. 자, 여기서 패스 끊겼습니다. 일단은 수비 3명이 버티고 있는데 오른쪽으로 연결합니다. 신청민 뛰어갑니다. 신청민 잡아놓고 오른발 낮게 뒤쪽 연결합니다. 돌아섭니다. 공간 열렸습니다. 뛰어갑니다. 자, 왼쪽에서 오려 들어갑니다. 팀의 세 번째 득점이 터집니다. 침착한 마무리, 3대 0의 스코어를 만들었습니다. FC투게더의 황태웅 선수의 득점까지 이제 전반전 21분 3대 0의 스코어가 만들어집니다. 상당히 좋은 기회를 맞이했던 FC투게더였고요. 아, 지금도 측면에서 양재훈 선수가 넘겨준 공이 좀 더 좋은 위치까지 계속해서 이동이 됐던 FC투게더의 공격 작업이었습니다. 전반전 21분 황태웅 선수의 득점, 이제 3대 0의 스코어, FC투게더가 앞서갑니다. 두 팀의 경기 후반전 출발했습니다. 위치 바꿔서 왼쪽에 ARTSOCCER, 오른쪽에 FC투게더가 자리를 잡았습니다. 시작과 함께 첫 공격을 펼쳐봤던 ARTSOCCER, 하지만 공이 상대편에게 넘어갔습니다. 앞쪽에서 끊어냅니다. 두 명이 달라붙었는데 일단 공간을 커버를 해주고 있는 FC투게더. 염성민이 왼쪽으로 빼냅니다. 자, 위험하다고 판단. 일단 높게 띄워서 전방으로 연결합니다. 김우정이 끊어냈습니다. 앞쪽 연결. 방지훈입니다. 좋은 위치입니다. 방지훈 꺾어줍니다. 슛! 벗어납니다. 자, 좋은 위치에서 기다려봤는데요. 현승환 선수의 이 슈팅 골대 위쪽으로 지나갑니다.
오른쪽으로 공을 연결했습니다. 따라가고 있는데요. 김기주의 측면 돌파 몸으로 부딪히면서 막아냅니다. 양재윤이 잡았습니다. 양재윤 오른쪽으로 벌려주는 패스 끊어졌고요. 다시 한번 측면까지 연결됩니다. 자, FC투게더의 공격, 양재윤에게 공이 넘어갑니다. 양재윤 찔러줬습니다. 앞쪽으로 달려갑니다. 골키퍼 나와 있었습니다. 지금은 임채훈 골키퍼가 잘 잡아냈습니다. 두 명 사이 몸싸움 발생했는데 반칙 아니었습니다. 빠져나오고 있는 ARTSOCCER 전방 연결 굴절 이후에 넘어왔습니다. 잡아놓고 박스 쪽. 자, 돌아서면서 슈팅 동작까지 연결하지 못했습니다. ARTSOCCER의 공격 빠르게 왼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중앙 넘겨줍니다. 좋은 태클이 나왔습니다. 박스 안쪽에서 걷어냈던 염성민 선수였습니다. 네, 두 팀의 경기 이렇게 종료됐습니다. FC투게더와 ARTSOCCER 두 팀 간의 경기였고요. 최종 스코어 3대0, 전반전에 터졌던 3골을 후반전에 지켜냈던 FC투게더가 오늘 첫 경기 승리를 거두게 됐습니다. 자, 아트사커도 많은 공격을 펼쳐봤지만 아쉽게 득점을 기록하진 못했고 3대0의 패배를 당하게 됐습니다.